네, 안녕하세요. 우리말 공부 이백사십 강. 네, 안일미자 두 번에 끝났고, 이제 맛미, 예, 입구자, 입으로 맛있는 거, <laughs> 네, 맛미자 봅니다. 산해진미, 고량진미, 흥미진진, 흔히 쓰죠. 의미심장, 네, 기미상적, 기미가 상적한다. 숙독, 완미, 네, 맛미자. 대표 의미는 맛, 네, 입맛이죠. 네, 기분, 또 취향, 뜻이나 의의, 육친이 하나다, 오랑캐의 음악이다, 또는 맛보다, 동사로 맛들이다, 또는 광택, 윤, 뭐 빛깔, 네, 맛미 또는 광택, 매자, 네, 의미라 대표 단어, 의미, 말이나 글이 지니는 뜻이죠. 내용 또는 그런 의도나 동기, 이유, 의미, 네, 행위나 사물의 중요성, 뭐 의미 있는, 네, 의미 없는, 조미료, 네, 음식의 맛을 맞추는 데 쓰이는 재료, 뭐 양념장, 엠에스지, 네, 조미료, 네, 흥미, 흥을 느끼는 재미, 어떤 사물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는 어떤 감정이죠. 흥미, 뭐 취미, 흥미, 네, 취미 이어서 마음이 마음에 끌려 일정한 방향으로 쏠리는 흥미죠. 네, 취미. 네, 구미, 음식을 대하거나 맛을 보았을 때 느끼게 되는 어떤 먹고 싶은 충동을 구미, 어떤 일에 대한 의욕이나 흥미나 취향, 네, 입맛. 엄미, 시나 노래를 읊어 그 맛을 보는 거죠. 비유컨대 사물의 의미를 새겨 궁구한다, 엄미한다. 네, 좋은 문장은 엄미하고 생각하죠. 네, 음식을 소화하듯이. 무미, 맛이 없다, 재미가 없다, 뭐 취미가 없다, 무의미, 아무 값어치나 의의가 없다. 네, 별미, 뭐 유달리 좋은 맛, 특별한 맛. <laughs> 네, 늘 먹는 것과는 다르게 어떤 좋은 음식을 별미, 특별식, 가미, 좋은 맛, 산뜻한 맛, 네. 아, 가미, 음식에 다른 식료품이나 양념을 더 넣은 거죠. 더하는 거죠. 더할 가자. 네. 네, 만미자 성어합니다. 산해진미, 산과 바다의 산물을 다 갖추어 아주 잘 차린 진귀한 음식. 산해진미, 산에 나는, 바다에서 나는 아주 진귀한 재료로 만든 그런 맛있는 음식이죠. 온갖 귀한 재료로 만든 맛 좋은 음식을 산해진미. 네, 보배 진짜 봅니다. 진귀, 보배롭고 귀중하다. 진기, 희귀하고 귀하다. 진품, 진귀한 물품을 진보, 진귀한 보배. 네, 고량진미, 거의 같은 의미죠. 살진 고기와 좋은 곡식으로 만든 아주 맛있는 음식을 고량진미. 네, 고자.
고향이라 기름진 땅이죠. 고향, 비옥한 땅을 고량자재, 이러한 고량진미를 먹은 자재, 잘 사는 집 자식들이죠. 부귀한 집에서 자라나서 고생을 모르는 사람을 고량자재, 네, 고량이라 벽과의 한해살이풀이다. 수수의 일종으로서 높이는 이 미터 정도다. 끝에 이삭이 달린다. 네, 만주 등지의 주식으로 삼았다고 하네요. 고량주를 만드는 원료다. 고량. 네, 산해진미, 산진해미, 뭐 어순만 바뀐 거죠. 산과 바다의 진귀한 맛이라. 산진해미, 썩 잘 차린 진귀한 음식을 용미, 봉탕, 용고기로 맛을 낸 요리와 봉황새로 끓인 탕이라. <laughs> 용미, 봉탕, 맛이 아주 좋은 음식을 용봉이라. 용과 봉황, 뛰어난 인물을 비유하기도 하죠. 남자는 용, 여자는 봉황. 네, 중국 애들은 용, 우리 한민족은 고래로 봉을, 네, 높이 쳤죠. 네, 해륙진미, 네, 수륙진미, 산과 바다에서 나는 맛있는 음식물을 해륙진미, 수륙진미, 진수성찬, 맛이 좋은 음식으로 많이 잘 차린 것을 진수성찬, 네, 성대하게 차린 진귀한 음식이죠. 과진이네, 과실 중에서 최고의 과일은 오얏, 과능금이다. <laughs> 네. 흥미진진, 네, 아주 흥미가 넘칠 만큼 많다. 흥미진진, 뭐 게임이든 오락이든 어떤 모임이 흥미진진, 네, 진진이라 나루 진짜, 푸지고 풍성하다. 흥미나 재미 따위가 깊고 흐뭇하다. 진진. 진량이라 나루터와 다리, 무언가 건네주는 거죠. 네, 물을 건널 수 있는 시설, 진량 또는 계제, 어, 중생을 구제하는 거죠. 비유컨대 진량. 네, 미진보벌 복습이죠. 길을 헤매는 나루의 훌륭한 배라. 미진보벌, 즉 삶의 가르침을 주는 책이나 교훈이죠. 네, 흥미, 사견, 반대. 흥미를 잃어가는 모양. 흥미, 사견, 흥미진진의 반대. 네, 사견이라 노삭자, 좌절색자, 사견, 눈물을 흘리는 모양이다. 헤어지는 모양, 흩어져 없어지는 모양, 사견. 네, 색거한처, 퇴직하여 한가한 곳에서 세상을 보낸다. 색거한처, 네, 암중모색이라 자주색자, 어둠 속에서 손을 더듬어 찾는다. 안 보이죠? 어림짐작으로 사물을 알아내려 하는 거죠. 의미심장, 네, 말이나 글의 뜻이 아주 매우 깊을 때, 네, 의미심장하다. 네, 백미음식, 여러 가지 좋은 맛으로 만든 음식을 백미음식. 네, 언무미, 하는 말이 재미없다. 네, 말이 재미가 없다. 독서를 하지 않은 사람의 말은 맛이 없다. 언무미, 몸이 건조하다.
기미상적, 생각하는 바나 취미가 서로 맞는다. 네, 기미상적, 즉 의기투합, 뜻과 기가 서로 합치하는 거죠. 코드가 맞는 거죠. 대화가 잘 되는 거. 기미상적, 네, 의기가, 취미가 서로 맞는 거죠. 네, 기미라, 맛과 냄새, 기미, 마음과 취미, 일이 되거나 안 되는 모양. 뭐 고수들은 기미를 보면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하죠. 네, 적중이라, 맞을 적자, 마땅 적자, 적중, 지나치거나 부족함이 없이 똑 알맞는 거, 적중, 네, 관역에 적중하는 거죠. 적절한 거. 반대는 부적절, 적절하지 않은 거. 적재, 적소, 어떤 일에 적당한 재능을 가진 자에게 어떤 그 적합한 지위나 임무를 맡기는 거. 그렇죠. 능력을 보고 사람을 적재, 적소에 기용해야죠. 리더의 본분. 네, 식불감미, 근심 걱정 따위로 음식을 먹어도 그 맛을 몰라요. 그렇죠? 아플 때 음식 입맛 없죠? 네, 식, 불감미, 네, 먹어도 그, 그 단맛을, 맛을 모릅니다. 네, 감미라, 단맛, 설탕, 꿀 따위에 당분이 있는 것에서 느끼는 맛이 감미, 감미료, 단맛이죠. 네, 감미료, 단맛을 내는 어떤 조나, 뭐 조미료, 뭐 설탕들, 꿀, 고진, 감내, 네, 쓴 것, 쓴 것이다 하면 뭐 단 것이 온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견뎌라, 건, 견뎌라. <laughs> 네. 고진감래, 네. 감탄고토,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감탄고토, 사리에 옳고 그름 따지지 않고 그냥 자기 비위에 맞으면 취하고 싫으면 버린다. 유리하면 내 편. 네. 감탄고토. 임하풍미, 산림연간 선비의 조촐한 멋을 임하풍미, 산속에서 네, 제야의 은간 선비죠. 임하풍미, 임하라, 숲을 밑 벼슬을 그만두고 은퇴한 곳 임하풍미라, 음식의 고상한 맛을 풍미, 사람의 됨됨이가 멋들어지고 아름다울 때 풍미가 있다. 임하풍, 세상을 등지고 산이나 숲, 숲에 묻혀 사는 은사의 풍류를 임하풍, 고상하고 환한 어떤 취미죠. 네, 건조, 무미, 메말라, 아무런 운치도 없다. 건조, 무미건조, 건조, 무미. 네, 무미건조, 재미나 취미가 없고 메마르다, 깔깔하여 운치가 없다. 네, 건조라, 습기나 물기가 없는 거죠. 마른 거. 건조실, 네, 어릴 때 옆 연초 담배 잎을 말리는 곳이 건조실, 뭐 세탁물 따위 습기를, 뭐 고추도 건조실에서 말리나요? 네.
기미상합, 생각하는 바가 바나 취미가 서로 맞을 때 기미상합. 네. 그 생각하는 바나 취미가 서로 맞을 때 기미상합, 상합이라 서로 맞는다, 서로 만나 결합한다, 상합. 양궁상합, 가난한 두 사람이 함께 모인다. 양궁상합, 즉 일이 잘 되지 않는다. 네, 불상합, 서로 부합하지 않는다, 서로 들어맞지 않는다, 불상합. 지기상합, 두 사람 사이의 의지와 기계가 서로 잘 맞을 때 지와 기가 상합한다. 식불이미, 음식을 잘 차려 먹지 아니한다. 식불이미. 네, 어두일미 흔히 쓰죠. 물고기는 그 대가리 쪽이 그중 특히 맛있다. 실제 그런가요? 어두일미, 일미라 첫째 가는 좋은 맛, 일당, 일미라 부채에 관한 서른 여러 가지나 그 본질은 동일하다. 뭐 일미, 일품이란 얘기죠. 최고의 맛. 숙독, 완미, 문장의 뜻을 잘 생각하면서 차분히 읽고 그 음미함을 음식도 꼭꼭 씹어야 몸에 이롭죠. 좋은 책도 문장도 꼭꼭 씹어 생각해야, 숙독해야, 완미해야 내 거 되죠. 네, 정신에 이롭죠. 숙독이라 익숙하게 읽는다. 글의 뜻을 잘 생각하면서 읽는다. 네, 배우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배우고. 완미라 음식을 잘 씹어서 맛본다. 완미, 시문의 의미를 잘 생각하여 맛본다. 완미. 숙독, 상미, 자세히 읽고 음미한다. 심사, 숙고, 깊이 생각하여 깊이 고찰한다. 신중을 기하여 곰곰이 생각한다. 숙려, 단행, 충분히 생각한 끝에, 생각한 끝에 그러나 행동은 과감하게 실천한다. 숙려, 단행. 네, 진미가효, 맛있는 음식과 좋은 안주를 진미가효. 비슷한 진수성찬, 네, 맛 좋은 음식으로 잘 차린 음식이죠. 네, 뭐 상다리가 부러지게 진수성찬, 네, 성대하게 차린 진귀한 음식을, 네, 과진이네 체중개강, 네, 천자문이죠. 과실 중에서는 오얏, 자두와 능금, 사과가 최고의 맛이고, 나물, 나물 중에서는 겨자와 생강이 최고의 소중한 뭐 채소다. <laughs> 네, 과진이네 체중개강. 네, 이백사십 강, 네, 맛, 미자 봤죠? 정리합니다. 네, 산해진미, 산에서 나는, 바다에서 나는 최고의 좋은 원료로 만든 그런 맛 좋은 음식이죠. 산해진미, 네, 고량진미, 기름진 그런 좋은 곡식으로 만든 맛있는 음식이죠. 고량진미, 흥미진진, 그 흥미가 재미가 아주 진진 더해지는 거죠. 예, 점입가경. 네, 의미심장, 그 뜻이, 그 맛이, 풍미가 아주 깊어지고 길어지는 거죠. 의미심장. 네, 기미상적, 그 의기가, 그 취미가 서로 맞는 거죠. 서로 조합이 되는 거, 서로 잘 어울리는 거, 기미상적, 기미상합 같은 말. 숙독, 완미, 좋은 책은, 좋은 문장은, 우리말 공부는 숙독하고 완미해야죠. 네, 여러 번 읽고, 그 다음 생각하면서 읽고 생각하고 해야죠. 네, 숙독 완미 이상 마칩니다.